마트보다 온라인이 좀 많이 싸가지고 온라인으로 시켰어요. 이 햄버거 하나씩 사가지고 아이들 잘 때 맛있게 먹겠어요. 우리 우동이가요, 제 이어폰을 이거 한쪽을 다 이렇게 뽑아 먹었어요. 그래갖고 새로 주문해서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. 아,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? 어, 저희 지난 열흘간 어떻게 지냈는지 앞에서 보셨죠? 어때요? 얼마나 썼을 것 같아요? 저희가 장도 자주 받고 선물도 샀고 택배도 보냈고 게다가 우리 순빠리 건강검진 받으면서 수면내시경 추가 비용도 팔만 원 지출했거든요. 음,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가계부 칸 채워지는 거 보면서 썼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썼어도 이렇게 선을 넘지 않게 잘 썼습니다. <laughs> 아, 제가 이십 일 날 마지막 장을 봤어요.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댓글에 보면 아, 백 원 단위는 어떻게 쓰나요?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. 여러분, 저는 백 원 단위는 안 써요. 천 원 단위까지만 쓰고요. 그 이유는 이제, 음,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천 원 단위까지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될 수 있으면 올림을 해서 쓰고요. 어, 제가 마지막 날 장을 만 육천삼백구십 원어치 봤어요. 그러면은 이십 일 날 마트장을 만 육천삼백구십 원어치 봤는데 어떻게 쓸 거냐면요. 만 육천 원만 쓸 거예요. 어? 올림해서 적는다면서 왜 뒤에 거 안 올렸나요? 이게 보시면 제가 십구 일 날 문구를 사천 원어치를 샀는데 제가 그냥 반칸 칠했거든요. 그러면 만 육천삼백구십 원이지만 이렇게 만 육천 원만 칠해도 이미 어제 좀 넘치게 칠해놨기 때문에 제가 충분하겠죠, 여러분. 이렇게 융통성 있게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지난 열흘간 식비는 십사만 삼천 원을 썼고요. 옷은 산 게 없고 기타는 십팔만 구천 원을 썼어요. 어, 여기에 크리스마스 선물 비용 삼만 오천 원이 포함되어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순빠리 수면내시경 비용 팔만 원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사실 이 순빠리 건강검진 수면내시경 비용은 예상하지 못했던 비용이에요. 이제 음, 이만큼은 안 쓸래요 하고 십 몇만 원을 이렇게 블럭을 채워놨었잖아요. 거기서 팔만 원 꺼내서 쓰는 걸로 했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이 팔만 원은 여기 칸을 기타 분홍색으로 다 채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쓰고 저축. 제가 이제 십일 일 여기서부터 봤는데 썼는데 저축이 여기 블럭 한 칸 안 쓴 거 여기 블럭 두, 두 번째 칸 두 개에서 이만 원 됐어요. 요렇게 총 해서 음, 삼십오만 이천 원을 지출했습니다. 원래는 이십 일까지 여기까지 쓰기로 하는 거였잖아요. 제가 표시해놨잖아요. 이십 일. 근데 원래 마지막 구간에서 사려고 했던 선물도 일부 여기서 이제 샀고 해서 조금 <laughs> 많이 넘쳤네요. <laughs> 많이 넘쳤어요. 이제 삼십일 일까지 해서 여기 두 줄 이십만 원하고 음, 뭐 이십만 칠천 원 이렇게 남았네요. 요거 가지고 열흘 동안 잘 살아보겠습니다. 이제 선물도 거의 다 했고, 어, 큰 돈 나갈 건 다 나갔으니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는요, 제가 여러분이 자주 하시는 질문 몇 가지에 대해서 대답을 해드리려고 해요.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 원 단위는 어떻게 쓰나요? 두 번째는 어, 항목을 제가 이렇게 식비, 옷, 음, 안 보이나요?
식비, 옷, 기타, 뭐 경조사, 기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나눴잖아요. 너무 간단하게 나누는 건 아닌가요? <laughs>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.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가계부를 밀리지 않고 꾸준히 쓰는 법이라는 주제 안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전 영상에서도 종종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한 번에 다 모아가지고 말씀드려볼게요. 아, 저 이거 가계부 처음 시작했을 때 둘째 우동이 모유수유 할 때였거든요. 시간 없었겠죠. <laughs> 가계부를 밀리지 않고 꾸준히 쓰려니까 좀 이렇게 자세하고 꼼꼼하게 잘 적는 거는 좀 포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씁니다. 음, 일단 밀리지 않고 가계부를 쓰기 위해서 저는 가계부를 서랍에 또는 책꽂이에 고이 모셔놓는 게 아니고 눈에 보이고 쓰기 쉬운 곳에 펼쳐놓습니다. 가족들이 다 함께 볼 수 있으면 더 좋고요. 음, 저는 이렇게 부엌장 한켠에 걸어놓고 될 수 있으면 들어오는 대로, 바깥에서 돈을 쓰고 들어오는 대로 이곳에 적습니다. 두 번째는요, 가계부 쓰는 방법을 최대한 간소화시키는 거예요. 일단 항목을 최소한 간소하게 나눠요. 식비, 옷, 기타. 보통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경조사는 대부분, 어, 예비비에서 많이 쓰시죠. 그러니까 이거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안 쓰실 것 같고, 기부도 뭐 정기 지출에서 빼거나 아니면 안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빼고 나면 요 세 가지면 돼요. 어, 제 가계부를 보시고 이렇게 쓰면 문화생활비, 뭐 생활용품비, 병원비 등등 이런 게 구분이 안 돼서 불편하다, 불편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어, 제가 이렇게 기타로 한꺼번에 <laughs> 묶어놨기 때문인데요. 이유는 하나예요. 쉽게 빨리 쓰려고. 어, 저희가 이제 생활을 할 때 예산 한도 내에서 돈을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목은 크게 저한테 중요하지 않았거든요. 특별히 기억해야 될 일이 있다면, 어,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정도? 이게 뭐냐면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 준 거 십이월 달에는 이게 가장 저한테 가장 크고 <laughs> 중요한 일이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이제 선물 준 거에다가 별표를 이렇게 붙여놨어요. 나중에 봐도 아, 한눈에 딱 보이겠죠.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색깔 펜으로, 빨간 펜으로 뭐 써놓거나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두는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는요, 소비 내역을 간단하게 적어요. 어, 마트에서 장을 볼 때 바나나, 시금치, 고구마, 바지락 제가 이렇게 다 쓰나요? 이렇게 적지 않아요. 언제 다 써요? 그냥 마트 만 원, 마트 만 육천 원. 나중에 내가 꼭 찾아봐야 할 거, 기억해야 할 품목이 있다면 거기다 특별히 기재를 해주고, 그렇지 않으면 그냥 퉁쳐서 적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뭘 간소화시켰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백 원, 십 원 단위에 집착하지 않았어요. 저는 천 원까지 써요. 될 수 있으면 올림해서 쓰고요. 어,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융통성 있게 쓰시면 돼요.
백 원, 십 원 단위까지 다 적으면 여러분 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리고 그렇게 적으면 나중에 결산도 좀 번거로워요. 칸 세기가. 여러분 그냥 올림해서 적다 보면 나중에 생활비 통장에 돈이 부족할까요? 남을까요? 몇백 원에서 몇천 원 정도 남겠죠. 여러분 절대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에요. 올림해서 적으시면. 그렇게 생각하고 원 단위까지 어, 쓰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결산을 월말에 한 번만 해요. 중간 결산을 안 한다는 거예요. 저는 여러분께 제 가계부를 유튜브로 공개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십 일마다 중간 결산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 바쁘신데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. 제가 처음에 계획 세울 때 목표 금액 설정해 놓죠. 십 일까지는 여기까지 써야지, 이십 일까지는 여기까지 안에서 써야지, 삼십 일까지는 여기까지 써야지, 이렇게 목표 금액을 정해놨으면 결산 안 해도 어 내가 십 일까지 여기까지 쓰기로 했는데 넘쳤네, 뭐 아니면 좀 남았네, 그냥 보이시죠 눈에. 이십 일까지 여기까지 쓰기로 했는데 많이 넘쳤네, <laughs> 다음에 더 많이 아껴 써야 되겠네, 이런 거 보이시죠 여러분? 그냥 보이잖아요. 결산 안 하셔도 돼요. 월말에 한 번만 결산을 하시면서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세 번째인데요. 이 가계부 쓰기가 되게 버거우신 분들이 있어요. 돈 쓸 때마다 이거 어떻게 다 적냐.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모든 소비를 다 기록하기 버겁다면 낭비가 심한 품목이 무엇인지, 뭐 지출을 줄였으면 하는 항목이 무엇인지 그 한 가지 항목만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어, 저는 커피를 잘 안 마시는데 술도 잘 안 하고, 음, 커피, 밖에서 커피 마시는 데서 많이 쓰시죠. 그다음에 남자분들 술, 집에서 마시는 건 그래도 덜 써요. 그쵸? 근데 밖에서 마시면 많이 쓰시죠. 아니면 외식, 그다음에 야식, 그다음에 여자분들 옷 이런 거 많이 쓰시죠. 이런 품목 중에 하나라도 정해서 써보시는 거예요. 여러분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언제든 부담 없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꼭 댓글 남겨드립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